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하여서 제목이 좀 긴데요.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범사에는 사랑을 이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하나의 문제가 생겼지요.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여행을 하고 돌아왔는데 다른 형제 중에 어떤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있어서는 그 구원의 문턱이 좁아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태어나서 할례를 받지 않으니까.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누가 벌썩 뛰었냐면은 바나바와 바울이 펄쩍 뛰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나바와 바울은 선교여행을 하면서 다 이방인 교회, 이방인 지역에 가서 그들이 구원받는 걸 봤거든요. 성령 받는 것도 보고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성령이 임하고 구원의 역사가 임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니까요, 펄쩍 뛴 거예요. 무슨 소리냐? 꼭 할례가 아니더라도 구약의 할례가 없어도 이 신약 시대에 성령의 시대에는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시면서 구원이 역사하는 것을 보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두 가지의 갈등이 그 속에서 일어났을 때 여러분, 어떤 형제가 있고 바울과 바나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우기면 누가 이길까요? 서울 안 가본 사람과 서울 가본 사람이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안 가본 사람이 이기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사실은 그래요. 그 구원의 역사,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지 못한 사람은 몰라요. 그러니까 이 할례가 또 구약의 율법이 그들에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준다라는 것을 우기는 사람과 직접 경험해본 사람은 다른 거예요. 그런데 서로 우기다 보면 누구의 주장이 더 세냐면 못 본 사람의 주장이 더 셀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타협, 여기 교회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야고보가 등장합니다. 근데 우리가 먼저 이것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가본 사람 안 가본 사람 누가 이기냐 그랬더니 아까 우리도 안 가본 사람이 이긴다 그랬습니다. 또 여기서도 이방인의 구원 역사를 못 본 사람과 바울과 바나바는 봤지만 서로 우겼을 때에 이게 본 사람이 얘기했으면 그걸 따라주면 될 텐데 따라주지 않으니까 지금 야고보가 중재하기까지 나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우기지 않으셔야 돼요. 우기지 않으셔야 돼요. 내가 우겨서 때로는 계속 큰 소리 치는 게 내가 모르고 우기는 것일 수가 있어요. 상대방은 봤고 나는 못 봤으니까 계속 우길 수가 있고, 내가 모르고 우기면 그거 잘못한 거죠. 빨리 양보해야 되겠죠. 자, 나는 봤습니다. 상대방은 못 봤어요. 그래서 막 우겨요. 나는 봤잖아요. 그렇지만 상대방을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이겨요. 어쨌든 못 이겨요. 내가 봤어도 우기면 못 이기고 내가 못 봤어도 우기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도들 간에 있어서 우김이라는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나의 고집과 또 나의 우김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놓고 조금 더 너그러운 마음, 온유한 마음, 포용할 수 있는 마음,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애쓰시고, 그럼 나는 안 우기니까 나만 손해보는 거 아니냐? 아니, 그렇지 않아요. 성도들이 다 안 우기면 돼요. 우리 교회는 우김이 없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모든 일에 여러분 양보하시고, 대신 오늘 야고보가 중재하는데, 야고보가 중재하면서 무엇에 따라서 중재하냐면요, 말씀을 근거로 중재합니다. 말씀을 근거로. 우리에게 늘 진정한 우김과 진리는 말씀만이 우리를 이끌어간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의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야고보가 이야기하는데, 오늘 13절 말씀 가운데 나오는 야고보, 우리가 주일 오후에 야고보서 공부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가 있는데 그 야고보는 이미 이전에 헤롯에 의해서 죽임당했죠. 사도행전에 이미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교회 안에 어떤 의견들을 결정한 아주 높은 자리에 올라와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근데 야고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9절 말씀부터 잠깐 볼까요? 19절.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그러면서 자기의 의견을 내요. 자기의 의견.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도 교회 안에서 많은 생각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 생각, 우리의 생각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야고보가 지금 이야기하는 생각에는요, 그 속마음, 기본적인 근거가 어디냐면 14절부터 18절까지를 쭉 읽어보면 성경 말씀 한 14절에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다. 이 시므온은 시몬 베드로 얘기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봤죠. 누구냐면 고넬료의 집안. 이방인에게 처음 자기 이름을 위하여서 그 백성을 취하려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시몬 베드로도 봤고, 그리고 쭉 이어 나오면 18절 마지막에 이 모든 것을 알게 하시는 이는 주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에 근거하고 시몬 베드로의 역사에 근거해서 야고보가 결론 내리는 것은 19절 말씀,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 이거는 이방인들이 예수님 믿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았는데 너 할례 안 받았지? 너 그거 구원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에게 문턱을 높게 하고 이 구원의 문을 좁게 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는 일을 하지 말자. 야고보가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20절 말씀에 다만 그러나 우상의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멀리하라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편지를 쓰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25절 26절로 넘어가서 26절 마지막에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만장일치로 여기에 결정해요. 이 교회가 결정을 잘했어요. 야고보가 중재안을 잘 냈는데 야고보의 중재안은 말씀의 근거, 그리고 야고보의 마음을 보면요, 이 이방인의 구원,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을 얻게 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어쨌든 죄는 멀리하자. 지금 말씀에 근거하고 한 사람이라도 데려가자. 그리고 그러나 죄는 안 된다. 이 세 가지의 기본적인 기준이 있는 거예요. 이 기준에 대해서 온 교회가 만장일치라는 것은 그 속에서 반대 의견을 낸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반대 의견을 낸 사람도 다 거기에 순종하기로 한 겁니다. 따라가기로 한 거예요. 우리는 가끔 의견들을 결정하다 보면 뭐 다수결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이 그러니까 거기에 그냥 그렇게 합시다 라고 하지만 끝끝내 마음은 굽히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그렇게 해. 그렇지만 정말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이 마음속은 부글부글 대면서 그냥 내가 소수니까, 내가 한 사람이니까 그냥 이번엔 참지 그러면서 그냥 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뜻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우기는 소수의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뜻을 모을 때는 늘 다수가 되는 거예요. 같이 가서 거기에 뜻을 모아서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갈 수 있도록, 나 하나가 거기에 삐딱하고 아니면 그 의견에 반대를 내는 것이 아니라 같이 이야기할 때는 이야기할 수 있죠. 그렇지만 결정된 데에는 기쁜 마음으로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두 가지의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지만 거기에서 본질의 일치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야기를 바울과 바나바를 통하여서 그리고 유다와 실라를 통하여서 모든 이방 교회들마다 편지를 씁니다. 이제 편지를 써서 다 보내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결정했다. 너희들이 구원받을 때 이방인들이라고 해서 할례의 짐을 지우지 말고 성령의 역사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을 이야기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모든 교회들에게 다만 죄를 멀리해라. 이 구원받고 난 이후에 그 삶을 중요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성결하게 살아라. 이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요, 개신교의 모토라고 할까요? 어거스틴이 이야기했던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범사에는 사랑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이 제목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교회에 있어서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그 본질의 일치를 추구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이외의 것들은 여러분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모든 마음의 기본은 사랑에 있습니다. 요즘에 국내 선교 준비하니까 제가 국내 선교 준비하면서 우리 목사님께도 이야기하기도 하고 제 마음속에도 기도하면서 이렇게 살피고 저렇게 살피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국내 선교를 참 많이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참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 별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어떤 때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선교를 가는데요. 선교에 가서 선교지에 각 시골 지역의 집집들마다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전도하는데 조그만 선물을 가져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선물을 가져가면서 두 사람이 싸웠는데 뭘로 싸웠냐면 각티슈를 가져가자, 퐁퐁을 가져가자, 이 두 개를 가지고 싸웠어요. 이 사람은 아니다, 죽어도 각티슈를 가져가야 된다. 아니다, 이 사람은 죽어도 퐁퐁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두 개를 가지고 서로 마음이 상해서 의견이 조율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이 제목이 딱 맞죠. 본질에는 일치를, 선교에는 일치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비본질에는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예산이 되면 두 개 다 주든가, 아니면은 올해는 그럼 각티슈 주고 내년에 퐁퐁 주든가, 아니면 반은 각티슈 주고 반은 퐁퐁 주든가, 다 주지 말든가, 뭐 어쨌든 그 방법들은 자유롭게 해야 돼. 그러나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그 지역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에 무엇이 더 좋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어느 때는 또 음식 가지고 싸웠어요. 마을에서 삼겹살 파티를 하자, 삼계탕을 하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같이 싸웠는데요.
아무거나 먹으면 어때요? 저는 둘 다 하라 그래요. 그럴 때는 돈 되면 둘 다 합시다. 돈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하나밖에 할 수 없죠. 그러면은 요즘에는 뭐 따집니까? 가성비 따지는 거 아니에요. 가성비로 뭐가 좋은가, 누가 뭘 좋아하나, 아니면 그 지역의 어르신들이 이가 안 좋으니까 좀 푹 삶은 고기가 낫지 않겠냐, 사랑으로 보는 거죠. 그러면서 그 답을 찾아야지, 자기의 마음속에 내 생각에는 말이야 이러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냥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별별 사람 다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때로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꼭 이번에 선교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그냥 우리의 삶에 정말로 비본질적인 것에 우리가 많이 고집하며 우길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다 뜻을 모으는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각계 비본질적인 행동들에 대해서는 자유를 주되, 그러나 그들이 죄에 빠지지 않게 사랑으로 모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이 그 속에 있을 때 여러분, 교회가 더 든든해지고요. 그리고 이방인 교회까지, 이 교회로부터 편지를 받는 모든 교회들까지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화합을 누리고 그 속에서 참 자유를 누렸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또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신 삶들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에 늘 일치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을 위해서는 여러분 양보하지 마시고 예수님 한 분을 위해서는 때로는 우기기도 하십시오. 그러나 그 이외의 것들은 양보하세요. 양보하시고 마음을 너그럽게 하시고 상대방의 의견들이 이거나 그거나 뭐 매한 가지라면 좀 양보하는 사람이 되시면, 그러면 나는 손해볼 수 있어요. 이 세상에서 손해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손해보게 하지 않으십니다. 좀 손해보고 살면 어때요? 여기서 우리 요만큼 살고 길어봤자 뭐 70년, 80년, 90년 살면서 이 땅에서 조금 손해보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더 큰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는데 좀 양보하면 어떻습니까? 내가 양보하면 주님은 나를 향한 사랑을 양보하지 않으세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본질이 되어야 되는 거죠. 나머지 것들 뭐 먹나 뭐 마시나 뭐 입나 이런 것들은 조금 내려놓고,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성도에게 중요한 것은 늘 사랑의 마음, 한 사람이라도 더 챙기려는 그 사랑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을 때 여러분 주변이 평안해지고 주변이 더 화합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귀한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모두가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들 불러주셔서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의 제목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본질에는 일치의 마음을 주시고 비본질에는 자유의 마음을 주시되 늘 사랑의 마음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믿음의 성도들의 모든 삶에 영혼의 평안 주시고 육신의 강건함 더하여 주시어서 다치고 상하고 아프고 병들지 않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마음 상하는 일, 혹여 사람들과 만나서 우기게 되는 일이 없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조금이라도 양보할 수 있는 마음 더하여 주시고 그러나 무조건 양보하고 무조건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 이 믿음 가지고 모든 일을 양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가정에 복 주시고 일터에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주의 뜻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지켜주셔서 날마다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케 성경학교가 있고 수련회가 있습니다. 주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며 특별히 국내 선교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본질의 일치와 비본질의 자유를 주시고 사랑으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참여하는 이와 중보하는 모든 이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삶, 특별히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주여 아픈 모든 부위 부위마다 치료의 은혜 더하여 주시고 지금도 병실에 누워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팔로 주님의 능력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 주께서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